아, 살인마 하고 싶다.
재밌당.
데이비드 킹 생존자 카드 3회 치료.
나 데이비드 킹 그거거든. 1회로 탈출하면은 25,000 블러드 포인트 줘가지고.
니아칼슨으로 1회 탈출. 니아칼슨이 누구지? 아, 얘야?
고, 했어? 은상아? 들어오는 중?
예. 얘 효과 무적 좋으니까?
봄이 아름하고 있네. 독후감을 15개나 적어줬다고? 몇 장을? 아니, 봄이가 숙제를 다 해주네.
아니, 여기 고수가 있어. 19랭이야.
자, 커피 하나만 가져올게요. 젠장 레시피가 없어. 레시피 다 먹었어. 아, 어떡하지? 나의 힘, 레시피. 와, 검사보다 많이 봐. 8명 보셔. 이 시간에. 이럴수가. 검사보다 많이 보는 거 실화입니까? 그죠? 그 뭐냐, 이 흑누나가 그 치료킷이고, 그 허연 백누나가 그 스플린터, 그거랑 스플린터가 좋다 하던데.
좋아요. 빨라져요.
음.
못 따라가 그 살인마가.
아, 이거 너무하다. 이 시간에 검사보다 많이 봐. 어, 뭐야. 너무하잖아. 아, 나 몬스터 헌터 왜 이렇게 하고 싶냐. 진짜 해보고 싶네. 갈고리요? 저 공구함 있어서 갈고리 부셔버리려고요. 아, 나 다키스트 던전도 지금 빨리 하고 싶다. 다키스트 던전.
버퍼 심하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, 혹시. 근데 그거 먹으려면 레벨 얼마나 올려야 돼요? 저 레벨이 일단 쪼렙이다 보니까. 3분 후? 오케이.
이거 흑누나 누구죠?
아니, 나 데이비드 킹.
빌이요, 빌. 군인. 레포드에 나온 아저씨, 할아버지.
아, 그 할아버지가 레포데 할아버지였어? 어디서 본 것 같다 했어, 어쩐지.
레포드 할아버지.
어디서 어쩐지 본 것 같다 했다.
아, 이거 그것도 했나 보네요.
그럼 레포데 같은 게임 하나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아. 아니요, 레포데 후속작이 나오던가.
토구예요, 토구.
토구가 뭐지?
토끼, 토끼, 토끼.
토구, 아씨, 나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 야, 하필 나 왜 또 나야? 아씨! <laughs> 왜 나냐고! 왜, 어째서. 내가 뭐 잘못했어.
저도 정말 궁금하네요. 왜 또 형일까요?
왜 또 나야? 왜 맨날 나야. 맨날 나야.
아까 살인마 놀렸으니 그렇죠.
맨날 나야, 맨날. 아, 전승이 35, 40, 45요? <gasps> 은성아. <laughs> 아, 왜 또 나냐고. 맨날 나야. 아이씨. 화나.
캠핑이에요? 캠핑이라고요?
빙빙 돌고 있어.
그렇네요. 간 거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멀리서 보고 있어. 간다, 간다, 간다. 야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기다려, 기다려. 켜졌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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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발전기 켜진 대로 간다. 오케이. 나이스 타이밍. 좋았다. 오케이, 오케이. 반대로 이쪽으로 튀어야 돼, 이쪽. 이쪽으로 가야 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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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엄마, 엄마, 엄마. 살려주세요.
형님 까마귀 진짜.
살려주세요.
형님 까마귀 좀. 뭐야, 뭐야, 토끼 날라, 토끼 날라, 토끼 날라.
<laughs> 아, 그래?
빨리 가요, 빨리 가요, 빨리 가요. <laughs> 토끼 날라왔다니까.
<laughs> 심장 소리요.
아우, 도끼 맞아, 도끼 맞아, 도끼 맞아, 도끼 맞았어. 도끼 맞았어.
아, 나 죽겠어! <laughs> 여기 잘해, 쟤! 와, 엄마.
도끼 맞았어, 도끼 맞았어, 도끼 맞았어.
아, 쟤 왜 이렇게 빨라?
몰라요. 저 도끼 맞아서 심란해요 지금. 형님이에요? 또 걸렸어?
나야, 나 또 나 따라와, 씨. 나 엄청 좋아하네.
<laughs>
형.
도끼 피하기도 아니고 뭐야.
<laughs> 형, 그만 따라와. 아, 이걸 못 봐? 아, 이걸 못 봐?
형님 빨리 란티님 찾아가지고
잠깐만, 잠깐만.
치료받아요. 아, 어렵다.
아, 피했어, 피했어. 어메. 아, 손에서 땀나, 손에서 땀나.
발전기 두 개째.
내가 그래도 시간 많이 끌었다, 진짜.
제 쪽에 있어요.
이거 푸시고 여기서 발전기 돌려야겠다. 나 어그로 많이 끌었어, 그래도.
잘하셨어요.
제 쪽에 있어요.
아, 스플린터? 그거부터, 그 백누나부터 키워요? 그 빠르게 뛰는 거. 순간적으로. 아씨. 아, 하이요, thank you. 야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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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 조스바 모아서 스킬 전승을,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조스바 모아서? 응.
아씨, 날 때리네.
아, 쏘아, 어떡해.
내 앞에서 란티님 도망가고 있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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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도끼 피하고 있어. 란티님 도끼 3개 피해서 지금. <laughs> 거의 뭐 도끼 피하기 게임 장인인데?
세 개나 피했어?
예. 저 하나 다 켜가요.
아, 나 죽었다. 아,
하나 켰어요.
시간 존나 많이 벌었다, 진짜.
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 나이스.
형님 안녕하세요.
마지막. 거의 다 됐어. 됐어! 네! 아, 란티님 구해야 돼.
캠핑하네.
이거 3명 가면은 구할 수 있지 않나?
일단 제가 문부터 열게요.
응. 일단 근처로 가고 있어. 근처에 왔어.
얘 나한테 도끼 던지고 난리 났어.
아, 진짜?
나온다.
아씨, 어떡하지? 나 근처긴 하거든?
그 뒤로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쪽으로 가고 있어 얘는.
응.
조심해요. 그 둘 있는데 그쪽으로 가고 있어.
어, 씨발. 어이씨, 들킬 뻔했다. 와, 매. <laughs> 들킬 뻔했어. 멀어졌죠?
됐다. 문 열었어요.
아니 아직 있어요.
문 하나 열었어요.
있어요?
간다. 절로 간다. 입구 쪽으로. 반대쪽 입구.
구할 때는 문 열고?
가서 소리 안 나요?
오케이, 구하러 간다.
저한테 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네. 아, 이분 이것도, 안 열어놨구나.
탈출해요. 이제 그쪽으로 갈 거예요.
소리 들려. 아이씨! 또 나야, 설마? 오케이.
다시 문 열고 있거든요. 다시 일로 와요. 다시 아까 거기.
나 지금 걸렸어. 좆됐어. 좆됐어. <laughs>
<laughs> 형님 아까 일로 와라니까요.
나 좆됐어! <laughs> 이거 나 어떻게 못 가. 나 걸렸어.
아니 이게 어딨어.
아, 들어가세요. 아!
입구 어디죠? 입구 잃었어.
나 좆됐다. 어디로 나가야 돼? 위치.
오른쪽 오른쪽. 형님 오른쪽.
여기 저 따라 따라 뒤. 아 여자 아닌데 남자인데.
거기서 오른쪽.
<coughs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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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제가 문 연 거.
탈출, 탈출. 아, 부크님 고마워요.
했어요?
들어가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나 살았어.
<laughs> 다 살았.
아, 살았어, 살았어. 아, 손에 땀났어. 아. 그럼 스플린터가 먼저 중요하면은 백누나부터 키웠어야 됐네. 근데
매그요? 매그부터 키우게요?
매그. 매그부터 키울까?
매그부터 키워야겠다.
스플린터가 좋대. 초반에. 일단 파티하고.
아, 난 이거 막판 해야겠다.
존 제임스.
전 이거 막판입니다.
아하.
오, 포급한다 포급.
희망.
노란 공구함 들었다.
나도 노란 공구함. 소리 없이 오는 때릴 때 으앙 하고 때리거든요. 아하, 으앙 <laughs> 소리 들릴 때. 저 새로운 그 뭐냐 그 살인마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.
아, 돼지요?
음.
걔 2tier 정도 된대요. 그 살인마 1000시간 하는 사람.
음.
1tier까지는 아니고.
음.
1tier는 너스래. 너스를 이길 수가 없대.
그래, 너스가 개사기라니까. 직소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나 본 적이 없어서 그 특성을 몰라 아예.
걔 그거
아, 1tier가 툭구가 들어가요? 오. 1tier에 툭구가 들어가네?
투코처럼 빨리 대시하는 거 있긴 한데 한방기는 아니에요.
음.
야, 종구가 2tier야? 몰랐어, 전혀. 종구 개쓰레기인 줄 알았어.
중국 상해 먹었다던데? 옛날 중국가 아니라던데? 옛날에는 진짜 <laughs> 너무 쓸모가 없었다던데.
1tier가 너스 토쿠, 2tier 피그 종구. 아, 시칼이 생각보다 별론가 보네. 시칼 진짜 좋은 줄 알았는데.
집까지 되지.
19? 19가 사랑 아님?
이거 핀님인가요?
네. 제가 썼어, 이거.
같이 뭐 푸신가요? 아, 저도 그거 막 비밀 썼는데.
같이 나오는 거.
어? 그럼 둘이 쓴 사람한테 둘이 붙는 거야? 뭐야?
뭐 이래.
아, 개 쓸모 없네. <laughs> 날렸잖아.
난리다뇨.
아, 저도 그거 썼단 말이에요. 그럼 우리 둘이 붙으면 의미가 없잖아요.
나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였냐면은, 나랑 붙어 있어서 망했다고 그런 뜻인 줄 알았어.
어,
아이, 뭔 소리야.
토꾸야, 토꾸.
아이템을 날렸. 어?
토쿠래.
아, 왜 자꾸 이쪽으로 와.
여기가 셋이야, 뭐야.
여기 토끼 있어. 근처에 도망가야 돼.
소리 난다, 소리 나, 소리 나. 소리가 난다.
그 아줌마 빨리 수리하러 오세요. <laughs>
아, 그 근처에 토꾸 있어요. 아, 근처에 있다. 저기 있다. 간다, 간다, 그쪽 간다. 그쪽으로 가요. 본 거 같은데? 아, 종구가 제일 빨라요?
아니, 토꾸가 아니라 덕구인데? 더 설치했어요?
아, 덫이야? 어디 갔을까? 안 보인다.
안티니 아까 전에 저기 돌리던데 그쪽 반대 방향으로 갔거든요?
네. 네, 저 봤어요. 아, 저 마주쳤어요.
아, 그래? 종구가 편해? 오호. 음흠. 나는 19 진짜 좋아하거든. 19를. 근데 19가 별로 안 좋은가 보네. 아하.
흑 누나 은성님이?
몰라, 나는 백누나야. 매그. 이제 발전기 하나? 어, 이렇게 오래 걸려. 어, 너 데리고 오는 거 아니야? 다 공구야, 다 공구.
이거 위에 거, 이거 위에 거.
우리 세 명 모인 거야, 이거?
<laughs> 아,
아!
아! 인피 오졌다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진짜 이번에.
미안 미안. 죄송. 갑자기 뜨는 거 몰랐어.
어, 더 걸렸다.
어, 더 걸리네 죽지 않을까?
걸렸네. 하헤. 오퍼링으로 연구소 맵 오퍼링. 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. 어, 죽었어?
예. 저희가 구해줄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냥
구해줄 거였는데?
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?
두 개 남았다.
나다. 아이씨.
아니, 발전기 위치를 잘 모르겠어. 맵을 모르니까. 뭐 일로 온다.
열쇠 효과는 뭔가요?
열쇠 효과요? 그 시청자분한테 여쭤보는 게.
열쇠 그거 아니에요? 그 개구멍 여는 거?
어, 그래요? 저 열쇠 먹었는데.
지금 제 근처에 있거든요? 아, 발전기 돌려요?
발전기를 못 찾고 있어 지금. 발전기 저기 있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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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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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뭐야, 나 봤어. 아씨.
어씨. 씨. 어씨.
어, 깜짝이야. 아씨, 어디 돌아갔어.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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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아, 또 걸렸어, 또 걸렸어.
아, 형님, 아.
온다. 아, 저기 간다. 저기 라틴이 들고 간다. 저기 간다 간다. 야, 우리 바로 앞에 있어.
걸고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글로 가요. 글로 가고 있어요. 안돼, 다시 오고 있어.
아, 씨.
캠핑이야.
더 깔러 온다.
은서아, 너가 굴려. 내가 저거 구하러 갈게.
저 배 뒤에 더 깔았어요.
응. 은서아, 너가 가. 내가 구할게.
제가 구하는 게 빠를 것 같은데요?
그래?
온다, 온다, 온다.
샷!
아, 또 나 때려.
그냥 반대로 갈게. 아이고.
아씨.
아, 캠핑이네. 그냥 발전기 돌려, 저기 멀리서 형님. 캠핑인 것 같아.
발전기 어디 있어? 발전기가 안 보여.
캠핑이야, 캠핑.
발전기가 안 보여 여기. 다 돌아가 있어. 아, 저기 그치, 발전기 있네. 발전기가
캠핑이야, 캠핑. 캠핑. 계속 주위에서 돌고 있어. 발전기 돌려요.
저기 있다. 발전기 근처에 있어.
나 발견했나 보다. 아, 나 들켰어. 아, 아. 아, 근데 저기 발전기가 제 주변에 있어. 살렸어?
예. 일로 와요 란티님.
수리공구가 더 빠르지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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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바로 앞에 뒤.
와, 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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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마 님 따라갈 거예요. 전 한 번도 안 걸려서. 안티님 여기서 또 놓으면 바로 그냥 누우시는데?
응, 하나 거의 다 돌렸어. 아, 다 왔네. 오케이. 아, 하나, 씨.
아이씨.
아, 란티님 누웠다 이제.
저 하나 빨리 돌려야 돼. 아, 이거 생이야. 어떡하지?
생이도 돌려요.
잠이나 자러 가야겠다.
안 돼. 온다, 온다, 씨. 아, 씨. 됐다. 아, 뭐 걸렸잖아, 씨. 아, 나 걸렸다. 은상아, 너 개구 찾아가라. 개구부터 찾아, 그냥. 나 됐고, 개구 찾아. 19요? 아, 19 좋아해요. 근데 잘 몰라요. 잘 못해. 할 줄 아는 게 없어요, 일단. 잘. 그냥 19가 세 보여서. 나갈게. 내가 버티고 있을게, 은상아.
예.
아, 나 죽을게. 빨리 죽을게. 개구 찾았어?
아, 죽지 마, 죽지 마요, 죽지 마요.
왜?
저 발전기 돌리고 있었어요. 다 90%야, 90%.
그쪽 반대편 가고 있어. 캠핑 아니야. 가고 있어, 그쪽으로.
아, 걸렸다. 아, 헤이.
안 돼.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.
아, 들켰다. 안 돼. 이럴 수 없어.
거울 식구가 뭐야? 아, 이거 올킬 당하겠다. 잘못하면. 야, 오지, 여기 오지마. 심장 소리 들려. 아, 너 뒤에 있는 거구나.
예, 아, 걸렸다.
<laughs>
에이씨. 빨리 탈출해봐요, 한번.
올킬이다.
자력 탈출 한번 해봐요. 도박이지만.
바로 실패.
아유, 아유, 끝났네.
자비가 없네. 무한 3단계? 아. 저 즉초하고 싶어요, 즉초. 난 즉초, 즉초. 어렵다. 근데 난 얘기를 들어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. 재밌네. 데바데 같이 하실? 같이 하실 분? 잠깐만, 친구랑 하기. 같이 하실? 같이 하실 분?
아, 저 자야 돼요.
아님 들어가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들어가요. 내일 봐요. 같이 하실 분 계시나요? 누나 초대 갔지? 안 갔나?
왔어요, 왔어요.
아, 그렇구나. 아. 레벨 높다. 23이야? 와, 많이 올렸네. 아, 올킬 당해버렸네요. 뭔가 좋아 보인다. 빠르고 조용하게. 아, 디시트도 하고 싶다. 디시트.